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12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주간 투자 전략, 그리고 또 12월 첫째 주 시황 코너 주간 투자 전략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걱정했던 거는 오늘 미국 증시였는데, 일단 미국 증시는 그래도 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런 쪽에서 일단 이번 주 일단 눌림목 계속 들어오다가 한 방에 돌리는 거, 이런 패턴들 나오고, 미국도 이런 변화라고 하게 되면 저 중요한 또 지표 중에 하나 잘 넘어가는 느낌이고, 거기서 나오는 흐름들, 일단 다음 주 여러 이벤트들이 있는데 그래도 변화를 좀 잘 맞춰가려고 하지 않나 라는 쪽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느낌이, 긍정적인 그림자가 좀 드리워졌다, 이렇게 해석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 지금 일단 미국의 패턴 보면 이렇게 저희 크로스 자리 나왔죠. 크로스 자리 부근에서 잘 지지하고 다시 확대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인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이 고점을 돌파할 때가 제일 중요하겠죠. 지금 거래량은 좀 충분히 살아있고, 그러니까 지금 거의 격돌이 나오는 미국 시장 쪽에서 어느 정도 지지받고 그 다음에 돌리려고 하는 모습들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단 미국 시장의 다음 변화는 지금 주봉으로 볼까요? 네. 그러면 저희 55주선 의미 있는 자리에서 잘 지지받고 전고점 때 돌파하려고 이런 상황들 나쁘진 않은데 거래 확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격돌이 나오는데 황소가 이기느냐 곰이 이기느냐 라는 쪽에서 거의 물고 뜯는 과정 쪽에서 지금 일단은 위쪽으로 싹 전환하기 좋은 과정이 나오는 것 같고, 거기다가 전통적으로 12월은 미국 시장은 그래도 한 평균적으로 한 2.2% 상승했었다. 과거 통계가 지금 76% 확률로인가? 예, 이제 맞을 겁니다. 실제 이런 숫자는 잘 기억해요. 예. 상승으로 12월은 마감했었다. 63년 이후부터의 통계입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약간 이런 기운에 힘입어서 위쪽으로 전환하려는 움직임들이 나오지 않나 라는 쪽도 보여지고 있고, 그래서 물론 이제 중요한 건 다음 주 이벤트들입니다. 이거 잘 끝나고 레벨업 되는 과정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해외 시장 분위기 한번 쭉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일단은 니케이는 밑으로 급락, 이제 당연한 거죠. 일본은 다른 거 안 봅니다. 환율만 가지고 봅니다. 근데 환율이 일본의 지금 환율 보면 엔달러 145 정도쯤에 끝났죠.
지금 거의 격변하는 환율 시장이 나오다 보니까 특히 지금 고점에서 150대에서 한 140대 초반까지 나왔던 부분들이 빠르게 진행이 됐었고, 이거는 내년에 BOJ는 지금 생각은 마이너스 금리 포기할 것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거기다가 약간 인플레이션이 꾸준히 작용하면서 어느 정도 됐다란 입장 쪽에서 이제 일본도 어떤 금리의 정상화, 그러니까 금리를 빠르게 변화를 시키겠다라는 의도가 조금씩 조금씩 언론을 통해서 나오다 보니까 이 부분이 반영이 되면서 그러면 일본도 그렇게 엔저로 바라봤던 부분들이 다시 엔고로 나와서 그런 얘기 많이 했었죠. 이거 언제든지 진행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clears throat> 싼 엔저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어떤 엔저 플레이, 그래서 즉 엔이 다시 상승했을 때를 기대하면서 많이 대응했던 현상들, 이게 지금 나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한때 저희도 일본의 그러니까 N1이 한 850원 정도까지 가서 와 이거 일본 여행 가도 되겠네 라고 했던 부분들이 지금은 다시 한 880원, 90, 이제 900원대로 다시 쓱 돌아오기 시작하면 변화가 나오다 보니까 엔저가 좀 해소되는 느낌. 그래서 지금 그런 거 많이 했다고 하시죠. 엔화 투자하자. 그래서 엔화 투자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일본 주식을 사자라고 했는데 주식은 쭉 빠져버리네요. 이렇게. 그러면 약간 엔화 플레이가 조금 좀 반감되겠죠. 가장 좋은 게 그냥 일본 채권 샀던 거, 이게 오히려 가장 적합한 투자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 아니면 그냥 엔화 사가지고 기다렸던 거. 그런데 일단 추이 봐야 되겠죠. 근데 요거는 앞으로 가야 될 일본의 변화가 아닐까. 지금 대응은 엔화 사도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요. 네, 물론 여기서 이제 반등 들어와서 엔화가 한 147, 예, 한 148 이 정도까지 들어온다. 이젠 또 저항 맞고 다시 떨어질 걸 생각하면서 엔화를 한번 엔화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일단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부분이 나오면은 일본은 거의 이제 주가는 좀 묵직해지겠죠. 근데 추세를 깨는지 아닌지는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약간 추세 박스권 상단부 돌파 못하고 좀 주춤하는 이런 과정들이 환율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런 쪽에서 중국 볼까요? 중국은 지금 거래 확 터지면서 저점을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고 저점 지키고 돌리려고 하는. 근데 그렇다고 막긴 막는데 그렇다고 강하게 돌아가느냐, 이건 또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좀 다음 주 나올 중요 지표들, 대표적인 게 한 금요일쯤, 다음 주 금요일쯤 가게 되면 나오는 뭐 산업생산, 소매 판매, 실업률, 고정자산 투자 이런 쪽들이 또 하나의 바로미터가 되겠죠. 그 생각보다 그래도 돌아간다 라는 쪽이 나와야 중국이 턴할 수가 있는 기반일 텐데, 그거 가지고는 다음 주 초는 갈팡질팡하다가 주말쯤에 이렇게 턴해야 되는 이런 과정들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안 깨고 돌리는 거 이거 보셔야 되는데, 장중에 계속 중국 관련된 쪽이 눈길이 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게 일단은 좀 단기 한계인 것 같고, 더 묵직한 건 홍콩 H 막으려고는 합니다. 막으려고는 하는데 거래가 이제 저점에서 이거 싸니까 우리 사야지라고 하는 거래는 조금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보통 이렇게 딱 이렇게 전환되면서 저점에 대한 확신을 좀 보여주는 거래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아쉬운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반등한다고 하더라도 지난번 저점 한 5750점, 50, 60 이 정도쯤 되죠. 여기쯤에서 저항이 딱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홍콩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국 시장 쪽에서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데 부진하다. 예, 좀 아쉬운 상황들이죠. 여기 지금 보여주고 있고, 아마 추가로 중국 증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한국 증시의 영향도 같이 영향을 끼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대만은 좋습니다. IT의 거의 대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국가답게 지금 조정받고 조정받고 흐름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나스닥 흐름들과 거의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TSMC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AI의 여러 변화들 그대로 좀 영향을 끼치면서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들 높다라는 쪽으로 봤을 때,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 아시아 증시 동향들과 전반적인 동향들은 상당히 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쪽이고, 오늘 보니까 유럽 쪽에 지금 나오는 스톡스 같은 경우는 올해 또 고가를 경신하기 시작하네요. 유럽 분위기 좋습니다. 그래서 왜 이러느냐라고 봤을 때 유럽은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내년에는 미국보다 더 셀 걸로 얘기를 합니다. 워낙 바닥, 그러니까 성장률이 전환되는 걸 얘기하겠죠. 기저효과가 있다 보니까 작년 대비해서 얼마나 더 좋아지느냐라는 쪽들의 유럽이 또 금리는 빨리 인하할 걸로 보고 있고, 성장은 미국보다는 좀 저점에서 돌아가는 게 빠를 것이다 라고 하다 보니까 이런 변화. 근데 좀 중요한 거는 그러면 유로화가 직접적으로 반응하느냐 이런 쪽인데, 유로화가 돌아오는 거는 생각보다 좀 느려요. 그래서 약간 느리지만 이제 시장 반응들은 오히려 좀 더 빠르게 올라가서 이거 제대로 기대감, 유럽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제 변화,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과 금리 빠르게 인하할 거라는 여러 가지 얘기들. 근데 금리가 빠르게 인하를 하게 되면 그 유동성 효과와 함께 어떤 시장을 돌리는 이런 효과들이 미국보다 좀 더 빠른 거품, 예, 버블 비슷하게 작용되어 있는 쪽이 유럽이더라고요, 지금요. 그래서 미국보다는 유럽이 더 기대감이 꽉 차 있다, 이런 쪽의 느낌이 드는데, 만약에 유럽이 더 흔들리게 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유로화는 약세, 달러와 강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앞으로 좀 주의해서 봐야겠다라는 쪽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 보고요. <clears throat> 오늘 발표됐던 미국의 고용지표하고 관련된 내용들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지금 오늘 발표됐던 미국 시장 동향을 보면은 일단 시장은 강했습니다. 일단 고용지표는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흐름이 나오냐면 오히려 이거를 또 참 그래요. 좀 약간 good인데 good으로 해석합니다. 좋은 걸 좋은 걸로 해석하고 배드를 배드로, 안 좋은 걸로 해석하려는 경향들이 나오고 있는 현상이 아닌가 싶어서 이거 좀 주목해야 되겠죠. 그러면 경기 연착륙 기대감, 오히려 고용지표가 잘 나온 거를 입맛대로, 원래는 그랬었죠. 고용지표 잘 나왔다. 연준이 액션을 하겠는데 금리 생각보다 잘 안 내리겠는, 잘 올라가는 게 오히려 좀 빠르겠는데 라고 해서, 그리고 또 금리 내리는 건 턱도 없겠는데 라고 해서 좋은 거를 good을 안 좋게 해석했던 경향들이 있었는데 또 이번에는 또 특이하네요. 예, 안 좋은 거, 좋은 거는 오히려 경기 이제 잘 넘어갈 수 있겠다라는 쪽으로 나오는 부분들이 확인되다 보니까 참 특이하네요. 예, 항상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 거기다가 발표됐던 고용지표 한번 볼까요? 고용지표 보게 되면은 19만 9천 개, 예상이 19만 개였습니다. 19만 개였고, 그리고 지난 달이 15만 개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잘 나왔죠. 예상보다 잘 나왔고. 근데 이거를 굳이 애써 시장이 해석하는 거는 전미자동차 노조 UAW에서 이제 파업이 끝나다 보니까 다시 고용이 늘었다라는 쪽에서 일단 제조업 고용이 지난달에는 3만 명 감소, 이번에는 2만 8천 개. 그러면 시장이 해석하는 거는 원래는 요거 합치게 되면은 요거 3만 개면은 합치면 6만 명. 그래서 즉 약 한 16만 명이 빠지게 되면은 뭐 20만에서 한 14만 명 정도 늘었던 걸 추출된데, 지난번에 감소했던 거와 늘은 것까지 같이 오버된 숫자다 보니까, 그러니까 약간 오히려 19만 명 이하로 내려갈 수 있었는데 특수성 때문에 그랬다. 굳이 그렇게 해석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됐고, 그러면은 다음 달 12월 달이 또 중요하겠네요. 맨날 또 다음 달이에요. 모르게 되면. 네. 그런 식으로 지금 상황들은 생각보다 일시적인 변화 때문에 이렇게 됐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서 애써 넘어가는 분위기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자리 증가도 일단 의료 정부 분야가 약간 좀 손이 많이 딸리는 쪽이죠. 정부는 정부 지출이 늘었고 하는 쪽에서 나오는 변화다 보니까 이거를 약간 특수성 쪽으로 해석을 많이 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일자리에서는 질을 보게 되면 소매업 서비스 쪽 관련된 쪽이죠. 그리고 또 소비가 줄어들면서 나는 영향들로 보게 되면 3만 명 이상 줄은 것들, 이거는 오히려 자연스러운 경기의 쿨 다운을 생각하다 보니까 요 내용들 질을 보게 되면 아하, 오히려 지금 고용지표가 일시적인 것 빼고는 괜찮구나 한쪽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 요게 지금 하나의 특징인 것 같고요. 실업률 3.7, 3.9 예상했던 것보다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요거는 또 약간 일시적일 것이다 라는 반응들이고, 시간당 평균 급여, 요게 이제 문제죠. 0.4% 올랐습니다. 올해 월간 최대 상승폭입니다. 급여가 이게 잘 안 빠지네요. 요걸 보면서 예상치보다도 올라가는 숫자 보다 보니까 여전히 약간 좀 일자리 증가폭도 생각보다 좀 줄어드는데 이게 급여가 올라간다? 근데 이건 아무래도 여기 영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용이 늘어나다 보니까 나오는 변화가 같이 동반적으로 들어갔던 쪽인데 월간 최대 상승폭이면은 다음 달은 또 약간 위축될 수가 있겠죠. 결론은 월말에, 연말이죠. 연말에 변화가 약간 쿨 다운 될 것이다라는 쪽에 대한 기대를 좀 더 크게 하지 않았나 라는 쪽도 일단 봐야 될 것 같은 분위기로 이제 고용지표가 마감됐습니다. 그래서 또 1년 기대 인플레이션율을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또 많이 빠졌죠. 미시간대에서 발표되는 장단기 기대 인플레이션. 그래서 1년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4.5%에서 3.1% 확 빠졌네요. 왜 그러냐면은 유가 때문입니다. 유가가 하락하다 보니까 이런 변화가 강하게 나왔고, 그리고 한 가장 낮은 수준이죠. 최근 들어서 3.1이라는 얘기는 일단 조만간 3% 밑으로 갈 거야. 약간 이제부터는 좀 따로 놀았거든요. 그러니까 PCE 지표나 아니면 CPI 지표보다 따로 놀았던 부분들이 지금은 오히려 같이 연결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 기대 인플레이션율 심리죠. 이것도 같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보니까 5년짜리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도 하락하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2.8%, 이제 물가 다 왔어 라는 쪽으로 요 내용들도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바라보는 건 물론 유가가 어느 식으로 다시 뭐 급하게 나오든가 다른 변화가 강하게 나오게 되면은 영향을 받겠지만, 지금 나오는 한 1, 2개월 사이에 나왔던 아유 이제 휘발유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우리 좀 살 것 같아 라고 하는 부분들이 반영되면서 전반적인 상황들이 이렇게 됐고, 주택 쪽이죠. 이쪽도 앞으로 쿨 다운이 들어오는 모습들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또 소비자 심리지수, 이거는 69.4, 지난달이 좀 심했었죠.
1, 2까지 소비의 나라가 거의 급락하는 모습들을 보고 와, 이거 좀 부담인데 그랬더니 반등을 아주 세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69.4 예비치가 나왔다는 얘기는 또 이게 특수성도 있어요. 지금 뭐냐면은 지금 소비 시즌이죠. 소비 시즌이다 보니까 나온 특수성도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빠르게 올라왔다라는 거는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이런 거 보게 되면은 또 good is good으로 해석하는 거죠. 이런 변화가 특이하게 이어졌다라는 쪽들도 이번에 미국 시장에 나왔던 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씩 또 뜯어보면서 매크로 지표 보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첫 번째로 달러 인덱스입니다. 지금까지 또 한번 이제 쫙 하고 105대에서 밀렸던 거 지금 최근에 한 102대까지 나왔다가 또 반등하죠. 지금은 반등하는 기조고, 그런데 여기 103.5 여기서 더 넘어가느냐라는 부분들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거는 유로화입니다. 유로와 엔화 쪽에서 유로가 경제 꾸준히 살아나는 전망들이 계속 확보되느냐, 일본의 또 이제 BOJ의 정책이 바뀌느냐에 따라서 지금 오히려 이쪽에 대한 부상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아마 103, 104 이상, 요 103, 104로 볼게요. 요 고점을 돌파해서 다시 쭉 돌아가게 되냐, 이건 아닌 것 같고요. 가다가 시도했다가 여기 좀 저항 받게 되면 이렇게 내려오는, 다시 한번 102, 그 엔화, 그러니까 원화, 자꾸 왜 이러죠? 달러와 강세 쪽으로 가는 기조가 마무리되는 국면들이 나오지 않겠느냐. 달러와 약세 쪽에 대한 기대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측면 쪽으로 바라보는데 당장은 달러는 지금은 강세로 가고 있네요. 예, 그렇게 되면은 일단 국내 환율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환율도 지금 원화는 <clears throat> 기준, 예, 이거 무슨 이렇게 나오죠? 네. 원화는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괜찮았었는데 지금 분위기는 약간 이거 접속이 안 되네요, 오늘은요. 예. 아까 잠깐 볼까요? 역외 환율 한번 잠깐 볼까요? 역외 환율 보면은 지금 원달러 1306원을 끊었는데 아까 조회한 거 보니까 1310원 이상으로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다시 달러가 강하다 보니까 나오는 현상이구나. 요거는 또 내일 월요일장 시작해서 다시 원화 강세로 자리 잡는지는 좀 봐야 되겠죠. 그런 측면이 나오고 있고요. 그 밖에 뭐 저희가 관심 높은, 네, 이게 오늘 다 접속이 안 되네요. 비트코인도 접속이 안 되고 이게 지금 아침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더 그런 거 다른 쪽이 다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이거를 못 보겠네요. 이렇게 되면요. 상품 시장까지 볼까요? 그러면 유가라는 쪽도 네, 이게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거 죄송하지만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현재 유가도 다시 제가 적었습니다. 수치 보고 적고 다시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환율은 달러 원 환율은 지금 1317원대, 그러니까 다시 1306원 대비해서는 빠르게 좀 올라오려고 시도를 하는 모습들인데, 자, 이게 지금 환율은 지금 추이를 어떻게 딱 어느 쪽으로 간다라고 되게 딱 어떤 특정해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1317원까지 왔다. 미국 경제가 괜찮다라고 하는 달러 강세가 맞붙다 보니까 오히려 원화는 약세가 나오고, 이렇게 되면은 월요일 날은 약간 외국인들이 매도로 들어올 수 있는 환경들, 그러니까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환경들이 충분히 되는 환율의 움직임입니다. 미국 시장은 올랐어도 지금 수급적으로 보게 되면 외국인들은 일단 스탑을 할 만한 조건들이기 때문에 요거는 월요일 날 시작은 강하게 하고 쭉 하고 약간 9시 반 10시까지는 전강 후약이 나올 수가 있는 패턴들이죠. 이런 과정들이 있다는 거, 외국인들에 대한 변화들은 수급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달러는 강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원화가 약합니다. 이런 쪽들이 미국 시장에 대한 자신감들이 보여주고 있고, 유가는 또 2.8% 올라서 한 71달러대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반등하는 기조죠. 근데 일단 유가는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70, 그러니까 다음 단계죠. 만약에 70달러대 전후에서 치고받고 하겠지만은 일단은 여기서는 올라온다 라는 쪽들, 요거는 확인해야 될 것 같고, 그렇다고 75달러 강하게 돌파하기는 아직은 어렵다라고 생각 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시도는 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반락 쪽에 좀 무게를 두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요. 10년물 국채금리는 4.23 또 반등합니다. 2.5% 올라서 미국 경제 이렇게 좋은데 너무 10년 금리가 빨리 내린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good is good으로 해석을 하는 이런 변화죠. 단 4.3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항으로 받고 다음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 나오는 CPI 발표 보면서 또 시장은 또 반영을 하겠죠. 게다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비트코인. 예, 지금 안 빠집니다. 웬만해서 안 빠집니다. 44,380. 44,000 밑으로 가게 되면 언제든지 불뚝불뚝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들. 그래서 어제였죠 벌써. <laughs> 예, 말씀드렸던 저희 STO 관련된 종목 쪽에서 변화를 본다라고 하게 되면 안 빠지니까 계속 플레이 가능하다라는 쪽으로 보시면서는 들어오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따라잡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죠.